心より感謝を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また韓国国立
를 통해서 세 번 방문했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네 번째 방문입니다. 우리 전라북도와 이시카와 현은 2011년 우호 결연을 우리 전라북도 전주는 조선 왕조의 본향으로서 자부심을 크게 특징을 가장 잘 간직하고 있고 유물도 가장 많이 간직 이시카와 현민들에게 직접 소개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리라. 이시카와 현과 우리 전라북도는 전통문화와 역사를 소중히 유네스코 세계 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세계인의 관심.
ではこれよりテープをお持ちいただき。
전라북도 순창, 고추장, 전라북도
ソウルにあるキョンボックン
경복
宮殿の中でも一番中心となっている
그림도 이게 1월 5학호라고
こちらは第21代の王四女の肖像画にな
패널이랑 같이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전주에서는 이 육포를 해야 돼. 한국 제사를 많이 지내.
すみませんね、我々わからない。適当に。
그래서 배웠으니까 저희들도 이거 체험할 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ああ、自由はね。ああ、わかりました。
お子さんにこの民族衣装っていうのは。
あ、実際着せてる写真をね。ああ、実際着せているんだよ。
あ、なるほど、なるほど。あ、なるほど、なるほど。なるほど。わかりました。
어제
観光者。
선생님.